안녕하세요. 아, 네. 이제는 뭐가 아니라 땡땡이 아니라 땡땡이다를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해볼게요.
저는 대한민국이 더 이상 달콤한 말로 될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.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에요. 저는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거기가 아니다, 그 방향이 아니다, 글로 가면 다 죽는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음. 또 하나.
네, 여기 땡땡이 아니라 땡땡이다. 뭘까요? 아, 네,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는 얘기를 선생님이 주장하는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하죠. 굉장히 유명한 허태균 박사가 하는 이야기, 어쩌다 어른에서 아주 명강사로 활동을 하셨죠. 이 이야기가 공감되는 부분이 있어서. 그리고 또 뭐라 그래요? 놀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죠. 자, 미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미래는 잘 놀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이야기를 하네요. 여러분들 공부만 하는 샌님보다는 놀 줄도 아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시인데요. 선생님이 이제 진로교사가 될 때 광화문에 해마다 이렇게 일월 달에 붙이는 팻말이에요. 시를 했는데 나태주 씨의 풀꽃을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. 여러분 스스로를 자세히 봤으면 좋겠어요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그리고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자신을 잘 살펴봐서 나를 이해하고 나의 미래를 설계하는데 참고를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되는 책, 앞서서 얘기했던 거 정리해 드리면 앨빈 토플러 씨의 부의 미래. 요거는 조금 어려운 책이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청소년용 책으로 나왔거든요. 이 책 꼭 부가, 돈이 나의 진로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 알고 공부하고 준비하면 도움이 크게 될 것 같고요. 사 차 산업혁명을 가는 책, 이 책을 소개해 드립니다. 워낙 많은 책들이 있어서 이 책이 그래도 개괄적으로 전체를 숲을 볼 수 있는 책이라고 판단이 돼서 소개를 했고요. 그리고 어, 선생님의 신간 이 책도 굳이 대기업, 공무원 또는 공공기관에 가지 않더라도, 공기업에 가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괜찮은 좋은 강소기업들, 그리고 출구 전략, 취업, 진학, 창업, 창직, 크리에이터 등 오늘 소개한 내용을 참고를 해서 여러분 미래를 설계했으면 바람으로 이 책들을 소개했습니다.